이천이십일 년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 함안문화원 문화활동가 양성사업 종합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오늘 정말 여러분들 모시고 어, 이렇게 저 문화활동가 양성 사업의 일환으로 하는 예, 이 행사를 참말로 오랜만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문화활동가가 많이 나와서 함안이 문화가 융성한 그런 예, 군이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시조창부 강사 김재순 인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네, 코로나 때문에 전국적으로 문화예술 활동이 거의 정지되거나 아주 어, 소홀하게 밖에 되지 않는 상황에 문화원에서 우리 함안문화원에서 원장님과 국장님, 과장님 애써주신 덕분에 어, 몇 프로그램이 그래도 운영이 됐던 거는 참으로 어, 불행 중 다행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희 시조창부
좀 키워주세요. 가깝게. 충성.
저희들 문화원에서 문화활동을 너무 많이 하고 싶었지만 못해서 저희도 갈등을, 갈증을 느끼고 있는 순간에 그, 어, 함안문화원 원장님, 국장님 또 홍과장께서 이런 어르신, 어, 어, 활동가 양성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셔서 저희가 이런 혜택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건너말 김선달래 두리 얼굴 홍도화 피었네. 사주 단자 받았다고 문밖 출입 안 한다네. 니나노 난실 니나노 난실 얼싸 내 사랑아. 해가 지네, 해가 지네. 이몸 달밤에 울타리 삽살개 짖네. 보고 짖는 겐가 님을 보고 짖는 겐가 니나노 난실 니나노 난실 얼싸 내 사랑아. 딸기 우네 딸기 우네. 님이와 가실 줄 알려줄 이가 애써는 날려. 님이 가실 소식 알려 이내 마음 안타깝네. 니나노 난실 니나노 난실 얼싸 내 사랑아, 얼싸 내 사랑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와요. 이강산 삼천리 풍년이 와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안녕하세요. 저는 함안문화원 경기민요반을 맡고 있는 강사 김인중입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시고 또 그 일부분을 경기민요가 담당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좀 더 배움의 길이 환하게 열렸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날아든다 떠든다 오로 날아든다. 범여름 간고 듣고 백진주 갈매기는 홍요안으로 날아들고 한산사 찬바람에 객선이 두둥둥 가다라지와 자에 아예 아어야 얼삼마 두둥둥 내 사랑이로다. 계명산 내린 줄기 하계 등에 털을 닦아 앞으로 열두 간 뒤로 열두 간 이십사 간을 지어놓고 이 집 진지 삼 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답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약대로다.
닭을 놓으면 동이 되고 개를 놓으면 청삽살이 배눈백이 앞마당에 곤드라졌다. 낯선 사람 오게 되면 거벙컹 짖는 소리 지전 깔죽이 물밀듯 하노라. 이나이나에 이나이나 니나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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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널이고 나리소사에 수로로도 천리로다 육로로도 천리로다. 이 천리 들어가서 양태겼는 저 처자야 저 산 이름이 무엇이냐. 나도 사주 팔자 기박하여 양태여도 한 달이면 목장 보아 부모 봉양하느라고 그 산 이름을 몰랐더니 옛 노인 하시기를 제주 한라산이라고 합디다. 지화자에 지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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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널이고 나리소사에 구경을 가자 구경을 가자 평양이 좋다니 구경을 가자. 영광정 사철을 삼고 대동강 소주를 삼아 모란봉 곁들여 안주를 삼고 남북촌 한량이 다 모였구나. 팔십 명 기생이 나비춤 출제 세장구 곡간만 쾅쾅 울려라. 아예 에요 아어야 얼삼마 두둥둥 내 사랑이로다. 만첩청산 숲 들어가서 호양목 한 가지 찍었구나. 서른두 짝 장기 만들어 장기 한 판을 두어보자. 한수 한자 유황숙이요 초나라 초자 조맹덕이라. 이차 저차 관운장이요 이포 저포 역포로다. 곡님이 상자 조자룡이요 말맞자 맞초로다.
양사로 모사를 삼고 오졸로 군조를 삼아 양진이 상격하니 족벽대전이 예로구나. 조조가 대패하여 하용도로 도망을 할제 관운장의 부덕으로 조맹 거기사 도망가노라. 지화자의 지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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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널이고 나리소사예.
고맙습니다. 어, 원래 설장구 같은 경우에는 농악에서 어, 장구를 제일 잘 치시는 분이 나와가지고 일 인 독주를 하는 곡목입니다. 근데 오늘은 여섯 분이 합동으로 해서 멋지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뭐 예술성이 있는 작품인데 어, 이 자리는 그런 것보다도 신체 활동의 연-, 어, 능력이라든지 좀 같이 협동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연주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